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음, 화분을 좀 음, 올려드릴까 합니다. 예, 기존에 지난번에 제가 어, 여러 가지 한번 몇 가지 올려드렸죠. 요즘에 이제 분갈이 철이다 보니 화분하고 어, 다육이 흙을 많이들 찾으세요. 근데 흙은 저희는 따로 판매는 지금 안 하고 있고, 화분은 제가 일부러 어저께 좀 가서 좀 몇 가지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음, 국산은, 국산 화분은 아니더라도 너무너무 음, 가격에 비해서 쓰시기 좋고 굽다리도 있고 어, 정말 좋아요. 지난번에 받아보신 분들 제 주문들이 많으셨어요. 근데 제가 음, 이제 여기서 거리상으로 좀 멀어요. 이걸 가지러 가는 곳이. 그러다 보니 제가 좀 망설였는데 찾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한번 더 올려드릴까 하고 좀 어제 좀 열심히 열심히 달려서 갔다 왔습니다. 지금서부터 예쁜 아이들, 가격 착한 아이들 올려드릴 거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많이 많이 주세요. 네, 이 아이는 어 이제 색상이 이제 입구 사이즈가 이렇게 이렇게 프릴처럼 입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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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 있어요. 프릴, 프릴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이고, 색상은 이렇게 분홍 색깔에 에, 옥 색깔에 이제 남색에 이런 노란색도 있고 빨강이도 있고 이제 까만색도 있고 그래요. 근데 어, 쓰시기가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이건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높이도 십 센티미터입니다. 음, 그러면 거의 창 같은 거 심으셔도 되고 군생들 심으시기 딱 좋으실 사이즈예요. 거의가 십 센티미터에서 어, 십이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 아이들이 가정에서 쓰시기가 참 좋으세요. 그리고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도 괜찮고요. 예, 그러, 그러다 보니 이런 화분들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개당 오천 원씩 드릴 거고요. 개당 오천 원. 그리고 이 아이는 어, 이, 어, 참, 요건 일 번이에요. 일 번, 일 번 개당 오천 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이 번. 예, 이 번. 이 아이도 개당 오천 원씩. 요거는 입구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 예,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음, 개당 오천 원씩 드릴 거고요. 이 번입니다. 이 번. 요 아이도 쓰시기가 딱 좋죠. 이렇게 굽다리도 있고, 어, 이렇게 굽다리가 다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예, 이 아이도 쓰시기가 너무 좋아요. 이것도 노란 거, 분홍색, 빨간 거, 옥색, 이거는 청색, 예, 어, 파란색, 이 아이는 하늘색, 예, 분홍이 이런 아이들 있어요.
어, 여기까지구나. 이렇게. 예, 요거 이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칼라. 육 종, 육 종 칼라. 이렇게 해서 이 번 개당 오천 원씩이에요. 이 아이도, 어, 삼 번. 삼 번 한 개당 오천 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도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 되게 단단해 보이죠? 예, 단단하게 생겼어요. 이 아이도 입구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고요. 높이도 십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해서 삼 번도 개당 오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도 너무너무 좋아요. 예, 요거는 사 번, 사 번 한 개당 오천 원씩 드릴 거고요. 요건 너무너무 화려하죠? 화려해요. 요것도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높이도 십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도 정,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응. 굽다리가 이렇게 자그마하게 있고, 어, 화려하니 너무 이쁩니다. 요거는 이제 칼라가 노란색도 있고 하늘색도 있고 이렇게 이런 연두색 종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사 번, 사 번이에요. 사 번 개당 오천 원씩 드려요. 요거는 이제 오 번입니다. 오 번. 오 번도 개당 오천 원씩이고요. 이 아이는 아마 이 가격에 안 나갔을 거예요. 이숨에서도. 저희가 이숨 화분입니다. 이, 이 화분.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렇게, 어, 예쁜, 어, 꽃그림이 그려져 있는 아이들이고, 이 아이들은 가격대가 아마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아이도 쓰시기 좋으실 거예요. 입구 사이즈는 팔 점 오, 높이는 구 점, 음, 구, 어, 구 점 오. 예. 눈이 아름아름합니다. 예, 구 점 오. 입구가 팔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고요. 다육이, 다육이를 요런 아이들은 군생이를 심으셔도 되고, 한, 어, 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도 심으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 어, 입구 사이즈를 보니. 이런 거는, 어, 자그마한 군생들, 요런 아이들 단아하게 심어 놓는 아이들이 너무 이쁘고 좋죠. 요런 아이들도 개당 오천 원씩 드릴 거고요. 요것도, 어, 아마 이 가격에 제가 안 나갔다고 알고 있어요. 이것도 육 번입니다. 육 번 한 개당 오천 원이고요. 이 아이도 되게 단단하게 생겼어요. 예, 이렇게 단단하게 생겼고, 어, 굽다리가 이렇게 있고요. 색상은 베이지하고 하늘색하고 분홍색이 있고요. 요것도 입구 사이즈는 구 점 오, 높이는 팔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동글뱅이, 어, 화분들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오천 원짜리들. 어, 그러니까 번호 순서대로, 어, 주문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번호를 주문을 주셔야 제가, 어, 보내드리기가, 찾아서 보내드리기가 좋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요. 예, 요렇게 해서 오천 원짜리 이렇게 올려드렸고요.
네, 요 아이들은 이제 화려하지요. 요 아이들은 이제 목대에 있는 아이들을 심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굽다리는 이렇게 돼 있고, 어, 입구, 입구는 이렇게 동글스름하니 돼 있는데, 요거 이렇게 쭉 쪼르라니 놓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음, 요 아이들 이렇게 해서 칼라는, 어, 청색하고 분홍색, 예, 두 칼라예요. 어, 타원형으로 동글, 동그랗게 생긴 아이들이고 칠 번입니다. 칠 번 한 개당 육천 원씩입니다. 요거는 제가 강추 같아요. 강추예요. 요 아이들 키 높이가 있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은 심으시기가 아무거나 심으셔도 목대에 있는 아이들이나 뭐, 어, 내가 심고 싶은 거 아무거나 심으세요. 창 같은 거 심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 목대에 있는 아이들 아니면 꽃이 피는 아이들도 좋아요. 그래서 타원형 입구 사이즈는 구 점 오고요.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나 되네요. 예, 괜찮죠? 이것도 굽다리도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띠뚱띠뚱 안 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 쓰시기가 너무 좋, 좋게 생겼죠. 보세요 한번. 음. 어, 높이가 좀 있어서 괜찮아요. 음. 칠 번입니다. 칠 번 개당, 어, 육천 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팔 번입니다. 팔 번. 팔 번 한 개당 육천 원이고요. 이 아이도 괜찮아요. 음, 빨간색, 어, 노란색, 어, 하늘색 비슷한 거 하고, 요거는 녹색, 녹색 요렇게 해서 요 아이는 요렇게, 음, 괜찮죠? 이렇게 심어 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도, 어, 보기보다 심어 놓으시면은, 다육이를 심어 놓으시면 폼이 나요. 요런 아이들이. 입구 사이즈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 나가네요. 그래서 팔 번은 한 개당 육천 원씩 드릴 거예요. 육천 원. 칠 번, 팔 번은 육천 원. 음, 요 아이는 구 번입니다. 구 번. 한 개당 칠천 원씩, 칠천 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도 쓰시기가 너무 좋게 생겼죠. 이거 한번 보세요. 음. 앞에 딸기 모양으로 이렇게, 어, 코사지가 붙어 있는 아이고, 굽다리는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입구 사이즈 한번 보세요. 너무 좋죠. 요거는 진짜 중품 정도의, 어, 창 같은 거 심으셔도 괜찮고요. 군생이들 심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입구 사이즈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 예, 딱 좋아요. 이런 아이들은 진짜 아무거나 심으셔도 폼나고 이쁠 것 같습니다. 예, 이 아이도, 어, 인기 좋을 것 같네요. 음.
요거 구 번입니다. 구 번 칠천 원씩이고요. 요거 지금 이 칼라가 세 개예요. 이렇게 보라, 보라 색깔, 이렇게 굽다리가 이렇게 있고 입구 사이즈도 괜찮아요. 얘도 아마 지금 이, 이 입구 사이즈보다는 조금 작을 것 같은데요. 한 십이, 십일 정도? 십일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요거, 요거 세 개 쪼르라니 한, 한 분이 가져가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예, 요거는 보라색입니다. 보라색. 요, 요 아이도 개당 칠천 원씩이에요. 요것도, 요것도, 어, 요렇게 보라색. 보라, 보라. 요거 세 개 한 분이 딱 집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개당 구 번 한 개당 칠천 원씩 드릴 거고요. 요 아이는 십 번입니다. 십 번, 십 번 한 개당 만 원입니다. 만 원. 요 아이는 농분에 속하죠. 농분에 이렇게 농분이에요. 예, 앞에 코사지가 이렇게 붙어 있고요. 예, 색상은, 어, 색깔은 앞에 코사지는 이렇게 생긴 붉은색 코사지가 붙어 있는 아이가 있고, 이렇게 노란색이 붙어 있는 아이가 있어요. 어, 뒤에는 없고 앞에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 요 아이들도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쁘겠죠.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입구 사이즈가 팔 곱하기 팔, 높이는 십칠, 예, 십칠, 팔 곱하기 팔이라 그러면 여기서 여기, 여기도 팔, 여기서 여기도 팔이에요. 그래서 입구 사이즈가 팔 곱하기 팔이고요. 높이는 십칠 센티미터 되겠고요. 한 개당 십 번입니다. 개당 만 원이고요. 여기 음, 번호를 잘못 쓰셨네. 십일 번 하나 걸러, 걸러가 버렸네요. 예, 요거는, 어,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한 개당 만 원이고요. 요 아이도 이렇게 코사지가 붙어 있어요. 이렇게 코사지가 앞에 코사지가 이렇게 있죠. 너무 이쁘죠. 요 아이도 한 개당 만 원씩인데 입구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요것도, 어, 중품 정도의, 어, 창 같은 거나, 어, 군생이들 심으시면 아주 이쁘겠죠. 요런 아이들은 쭉 한꺼번에 이렇게 나란히 놓으시면 아주 볼만하고 이쁘죠. 예, 코사지가 붙어 있기 때문에, 음, 아주 예쁘게, 어, 식물이 예쁘게 예쁘게 보일 수 있고, 이렇게, 이렇게 청, 이렇게 코사지가 이렇게 포도, 포도알처럼, 포도, 포도야 뭐야, 이거는 어, 꽃인데 꽃처럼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예, 이렇게 해서 십이 번도 한 개당 만 원씩이고요.
네, 이 아이는 청백루입니다. 청백루, 청백루 팔 종이 요거 십일 번이에요. 아까는 십이 번 먼저 말씀드렸죠. 요거는 십일 번에 청백루 팔 종 만 사천오백 원씩. 요거는 요렇게 요거 두 개, 두 개, 네 개, 아, 두 개, 네 개, 여섯 개, 여덟 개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덟 개가 만 사천오백 원이에요. 만 사천오백 원. 청백루는 딱 세 세트, 세 세트밖에 없어요. 십일 번 만 팔 종에 여덟 개에 만 사천오백 원. 이 아이 아주 심어 놓은 거 제가 한번 전에 올려드렸었나요? 요렇게 심어 놓으시면 돼요. 이쁘죠? 아주 이 아이들 아주 요렇게 심어 놓으면 앙증맞고 너무 이쁘죠? 예, 요런 아이들. 제가 이렇게 요거는 제가 심어 놨어요. 전에 이거 한번 올려드렸더니 어느 분이 팔으라고 하셨는데 제가 일부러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판매를 안 했습니다. 예, 방울복랑이도 이렇게 딱 심어 놓으니까 이쁘잖아요. 저거 청백루 팔 종에 만, 예, 청백루 팔 종 십일 번 만 사천오백 원이에요. 만 사천오백 원. 예, 요렇게 해서 요 아이는 십삼 번, 십삼 번, 어, 십삼 번 한 개당 삼천오백 원씩, 예, 삼천오백 원씩 드릴 거예요. 요거는, 어, 삼천오백 원씩. 어, 입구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높이도 팔 센티미터죠. 예, 요 아이도 아주 야무지게 생겼어요. 굽다리는 요렇게 있고 아주 이쁘죠. 이 아이도 아주 이쁜 것 같아요. 청색, 분홍색, 베이지색, 베, 이거는 몇 개 없어요. 음, 그리고 요렇게 생긴 노란색, 노란색은, 어, 키가 조금 얘보다 조금 더 크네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어, 한 개당 삼천오백 원씩, 예, 삼천오백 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십사 번입니다. <clears throat> 십사 번, 십사 번은 한 개당 삼천오백 원이에요. 이것도 이 아이도 쓰시기 좋게 생겼죠. 보세요. 이렇게 입구 사이즈도 괜찮고 굽다리도 이렇게 있는 데다가, 어, 이 아이도 아주 단아하게 이뻐요. 제가 제 눈으로 봤을 때 다육이 심으면 이런 아이들이, 어, 폼이 남다죠. 예, 이렇게 해서, 음, 이 아이도 입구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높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 아이도 주문 많이 주세요. 이것도 괜찮아요. 제가 볼 때 이 아이도 다육이 심어 놓으면 괜찮을 것 같고요. 예, 가격 대비 사이즈도 괜찮고, 어, 괜찮습니다. 이 아이도 어, 개당 삼천오백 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도 개당 삼천오백 원씩. 이 아이도, 어, 입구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어, 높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 아이도, 음, 칼라가 이런 노란색, 어, 이거는 뭐라고 불러야 되나? 이거는 청색, 예, 이거는 분홍색. 예, 이것도 이제 색감이, 아, 여러 가지 색상이니까 이런 거는 다 랜덤으로 가요. 예, 랜덤으로 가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십오 번 개당, 어, 삼천오백 원씩 번호 수, 번호를 써서 주셔야 돼요. 내가 몇 번, 몇 번. 예, 그리고 십육 번도 개당 삼천오백 원입니다. 예, 삼천오백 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도, 음, 이렇게 타원형으로 돼서 이것도 괜찮습니다. 제가 이, 이런 아이들은 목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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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쌍두 같은 아이들, 철화 종류 같은 아이들, 쌍두 딱 심으면 좋아요. 제가 한번 전에 보여드렸었는지 모르겠네요. 네, 요렇게 타원형으로 된 아이들은, 타원형으로 이렇게 생긴 아이들은, 어, 어느 분들은 애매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쌍두 같은 아이들 심어 놓으면 너무 좋죠. 예, 쌍두나 철화 종류, 철화 싫어하시는 분도 계신데, 그러면 이렇게 쌍두를 심으세요. 이렇게 쌍두를 심어 놓으면 너무 이뻐요. 둥그런 화분에는 쌍두를 심기가 버겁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타원형 같은 것도 하나씩 챙겨 놓으셨다가 심으시면 좋아요. 이것도 십육 번 한 개당 삼천오백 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십칠 번 개당 삼천오백 원이에요. 이 아이도. 이 아이는 그런데, 어, 제가 말씀드릴게요. 사각도 있고 타원형도 있고, 어, 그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입구 사이즈는 다 틀려요. 지금 사각도 틀리고, 사각 이렇게 생긴 아이들, 어, 사각 발굽, 발굽이 이렇게 있죠. 예, 굽다리가 이렇게 있고 물배수도 이렇게 나가게 돼 있고요. 이것도 유약이 치려, 치려, 치려지지 않은, 유약이 발라지지 않은 아이들이라서, 어, 이렇게 좋습니다. 쓰시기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둥근 타원형이 있고 사각이 있고, 어, 요렇게 이렇게 둥글, 둥그런 아이가 있고 이렇게 타원형이 있고 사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입구 사이즈는 다 틀리겠죠. 사각 종류는 구 점 오, 어, 곱하기 구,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 아이 타원형은 구 점 오 곱하기 팔 점 오, 예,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다, 어, 굽다리도 틀리고, 어, 입구 사이즈가 다 틀려요. 그러니까 요것도 제가 랜덤으로 갈 거예요. 예, 랜덤으로 가니까 입구 사이즈는 거의 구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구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주문 주시고요. 이렇게 굽다리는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십칠 번도 개당 삼천오백 원씩 드릴 거고요. 네, 이 아이는, 어, 안빈, 안빈 낙도, 어, 안빈 낙도, 어, 팔 종에 만 오천 원, 여덟 개입니다. 요거는 십팔 번입니다. 요거는 딱 한 세트밖에 없어요. 먼저 하시는 분이 먼저 가져가시는 거예요. 요거 보세요. 너무 이쁘죠? 예, 이렇게 예뻐요. 가, 예, 이 화분 자체도 가볍고, 어, 이렇게 좋습니다. 예. 입구 사이즈랑은 제가 안 했어요. 그러니까 적지 않았으니까 요거는 십 센티미터 미만이죠. 거의 뭐 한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너무 이뻐요. 요것도 어, 요건 딱 한 분. 안빈낙도 팔 종에 십팔 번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 요거 십구 번이에요. 십구 번. 십구 번도, 어, 요거는 십 종. 십 종에, 어, 열 개입니다. 요거 아니에요. 네. 열 개에, 어, 삼만 원. 요거는, 어, 이렇게 입구 사이즈랑은 안 쟀어요. 왜냐? 입구 사이즈는 요거 사각, 이렇게 사각도 있고, 요거는 작아요. 아주 작지는 않은데 그래도 작은 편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어, 그렇게 아시고, 요런 거는 리톱스 같은 거 심식이 딱 좋죠. 너무 이쁘죠. 예. 요렇게 생긴 아이들. 리톱스라든지 조그만 아이들 심으시기 딱 좋습니다. 예, 이렇게. 요거는 십구 번. 색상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옥색하고 분홍색하고 십구 번. 이렇게 해서 십구 번 삼만 원. 요것도 십 종, 어, 열 개입니다. 이십 번. 이십 번 삼만 원. 요거는 이제 흰색에다가 분홍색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입구 사이즈는 똑같아요. 얘랑 첫 번째 거 십구 번이랑, 어, 입구 사이즈 크지 않아요. 어, 말씀드렸어요. 예, 받으셔가지고 아유 너무 작은 게 왔어요 이러시는 분들 계신데, 어, 입구 사이즈는 제가, 어, 재드릴게요. 아무래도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네.
네, 입구 사이즈가 한 칠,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칠 센티미터. 요 동그란 아이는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요거는 사각은 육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예, 그렇게 아시고 주문 주세요. 높이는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동그란 아이는, 어, 사각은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음, 십구 번, 이십 번, 이십 번 요거는 이제 분홍색, 흰색 이십 번이고요. 삼만 원입니다. 요 아이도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열 개가 삼만 원. 그래서 요 아이는 요런, 요렇게 칼라가 요런 색깔이 들어가 있고 흰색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칼라 때문에, 색상 때문에 제가 번호를 매겼으니까 내가 좋아하는 색상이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주문 주시면 되겠고요. 요거 이십일 번이에요. 이십일 번 삼만 원이고요. 이십이 번, 이십이 번도 열 개 삼만 원입니다. 어, 요런 아이들은 요렇게 코사지가 들어가면 아무래도 수공이 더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사이즈들이 이렇게 작아도 가격대들이 있어요. 너무 귀엽고 앙증맞고 너무 이뻐요. 정말 요거 이렇게 쭉 놔두면 너무 이쁘게 생겼죠. 이렇게 심어 놔 보세요. 제가 지금 심은 모습을 못 보여드렸는데, 음, 심어서 한번 보여드릴 걸 잘못했다 생각이 드네요. 요거 심어서 다육이 딱 심어서 놔두면 너무 이쁘죠. 예, 이렇게 해서 이십이 번, 어, 열 개가 삼만 원이고요. 요거는 색상이 이렇게 옥색에다가 분홍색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십삼 번, 이십삼 번 삼만 원이고요. 요 아이는 이제 요게 아까 제가 이 코사지에 치-, 앞치마가 걸려서 한 개를 깨먹었어요. 그래서 이게 두 개, 네 개, 여섯, 여덟, 열 개인데 한 개를 깨먹어서 제가 요렇게 생긴 아이를 하나 담았으니까 이렇게 알고 주문 주세요. 요 아이. 요것도 사이, 입구 사이즈는 좀 작아요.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육 센티미터. 입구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높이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예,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이십삼 번이에요. 이십삼 번 삼만 원이고요. 열 개입니다. 이 아이도 너무 이쁘죠? 이렇게 딱 심어 가지고 쭉 놔보세요. 너무 귀엽고 앙, 앙증맞고 이쁘죠? 예, 요런, 요렇게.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clears throat> 복주머니처럼 이렇게 딱 묶어져 가지고 코사지가 딱 붙어 있어서 이십삼 번 열 개가 삼만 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세트예요. 세트. 요거는 두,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가, 어, 오 종이, 어, 이십사 번입니다. 오 종 이만 원.
이렇게 이만 원이에요. 요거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요거는 제가 음, 입구 사이즈랑을 못 쟀어요. <clears throat> 다 각각 다 틀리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팔, 여덟 세트밖에 없으니까 빨리 들어오셔야지 요렇게 가격 착하고 이쁜 아이들 데려갈 수 있어요. 요거는 이제 정말 이쁘죠. 코사지가 다 앞에 이렇게 붙어 있어 갖고 분홍 색깔 이렇게 붙어 있어 가지고 너무 앙증맞고 이뻐요. 저 첫눈에 딱 반해 갖고 내가 봄이잖아요. 화사한 거 너무 좋잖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얼른 집어왔어요. 얼른 데려왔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번에 오 종, 어, 이만 원씩입니다. 이만 원. 오 종이에요. 다섯 개. 어, 요거 이십오 번. 오늘 이십오 번까지 올려드릴 거예요. 이십오 번 개당 삼천오백 원. 요것도 음, 쓰시기가 너무 좋을 거예요. 이것도 쓰시기가 색상은 앞에 이렇게 코사지처럼 붙어있는 아이들, 어, 너무 이쁘죠. 이렇게 색상은 요런 색깔, 붉은 색깔이 있고 이렇게 분홍 색깔이 있고 이렇게 노란 색깔이 있고 이렇게 주황 색깔, 어, 하늘 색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좋죠. 요런 아이들 쭉 심어 갖고 심어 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입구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입구 사이즈는 어우 괜찮아요. 이것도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거는 높이도 팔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예, 입구 사이즈가 너무 좋다. 이거 딱 심으시기 너무 좋겠는데요. 예. 요런 아이들, 어, 세트로 딱 해서 뭐 화분 없으신 분들 없으세요. 다 있으세요. 그래도, 어, 또 눈이 가는 게 화분이잖아요. 예, 저는 화분 욕심도 많고 다육이 욕심도 많아서, 예, 이렇게 오늘, 음, 이숨에서 제가 이렇게 너무너무 가격도 착한 아이들을 많이 데려왔으니까, 어, 국산 화분은 아니지만 쓰시기가 너무너무 좋고요. 어, 가격 착하고요. 이숨 화분이 가격 착한 거 아시죠? 예, 지금 창고 대방출로 인해서 저희에게, 어, 이렇게 너무너무 착한 겨-, 가격으로 사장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데려왔고요. 그리고 저희 영상 지금 찍는 영상은 이숨에서 직-, 저기 택배가 가는 게 아니에요. 물푸레 다육에서, 어, 직접 갑니다. 포장 다 해서 저희 포장해서 가는 거 아시죠? 어떻게 가는지.
어, 한 개도 깨진, 깨졌다고 하신 분들이 한 분도 없었어요. 있으시면 지금이라도 연락 주세요. 제가 아, 조치해 드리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저희 오늘 영상 어, 이숨 화분 제가 여러 가지 올려드렸으니까 빨리 들어오셔야 또 예쁜 아이들을 가져가실 수 있겠죠. 예, 빨리빨리 많이 많이 들어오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